안녕하세요. RC 친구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리뉴얼된 인천의 청라서킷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청라서킷은 국내 최초로 인천시에서 만든 RC카 전용 트랙이고요. RC카만 있다면 누구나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공간이에요. 티맵에서 청라서킷을 검색하고 1시간 이내의 거리라면 무조건 추천드릴 수 있는 장소예요. 청라서킷이 처음 생겼던 5, 6년 전과 다르게 지금은 서킷 바로 앞에 무료 주차장도 있고 화장실과 휴게실, 그리고 RC카를 청소할 수 있는 에어 콤프레셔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대폭 리뉴얼되면서 코스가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코스가 단순하고 트랙 폭이 넓어 RC카 사이즈와 관계없이 모든 차량이 주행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사정이 좀 달라졌어요. 일단 코스가 복잡해진 만큼 트랙 폭이 크게 줄어들어 1:8 이상의 사이즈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사실 코스가 변경되기 전에는 트랙 폭이 너무 넓어서 RC카 전용이라고 생각하지 못한 학생들이 자전거를 타고 들어와 서킷을 훼손하는 일도 많았어요. 지금은 누가 봐도 자전거용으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서킷이 테러 당하는 일도 크게 줄어들 것 같습니다. 다만 전과 다르게 대형 RC카는 사용이 어렵게 되었어요. 입장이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전처럼 원활한 주행은 어려울 것 같네요. 폭이 좁아진 것도 있지만 코너를 돌자마자 점프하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아르마 1:8 차량들도 핀 타이어를 사용해야 원활한 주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시즌2의 코스는 1:8 버기 트럭이를 위한 코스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1:10 쇼코스 차량이나 그 이하의 사이즈도 얼마든지 가능해요. 다만 시즌1 코스와 달리 초보자들에겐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빨리 달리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코스를 익히는 것부터 시작해야 할 거예요. 자, 청라서킷은 RC카만 있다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무료 트랙이고 상급자들보단 초보자와 중급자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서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